응.
심지어는 약간 킹 받는 거야 나중에는. 그래서 발음 테스트 다시 할 생각 없냐고.
어, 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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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 정도면 우리가 운명인 것 같다. 너도 같은 생각이냐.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을 해서 나도 같은 생각이야 해서 사귀게.
결혼의 입맛이 중요했던 거 아니에요?
당연하지.
엠비티아이 토크를 조금 가볍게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은 J랑 P로 그럼 하죠. 이 오늘 계획이 뭐야?
자, 피 여러분들 대답 한번 해보시죠.
저는 실제로 남편이 "오늘 뭐 해?" 이러면은 "오빠 나 오늘 여덟 시에 합방 있어."라고.
그치? 이거 보통 큼직큼직한 거 조금 말하는 편.
네.
맞아, 맞아. 나도 나 몇 시에 뭐, 몇 시에 뭐.
그냥 뭐 몇 시에 회의하고 몇 시에 방송해 이런 정도?
근데 여덟 시에 합방 있어 되게 디테일하게 얘기한 건데? 이거 되게
나도 그래.
그러면 니아는 어떻죠?
디테일하게 얘기한 거.
디테일?
<laughs> 표정 봐.
아니 꼽지지 말고 꼽주지 말고.
저 나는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, 나 오늘 회사에서 몇 시에 퇴근해서 몇 시까지 집에 가서 <laughs>
어? 어.
진짜로 그렇게 얘기해?
이게 말이 돼?
어, 어, 나는 그렇게 얘기해?
진짜로?
아니,
일곱 시까지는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돼. 그러니까 나는 뭐뭐 해가 아니라 뭐뭐 해야 돼야. 나 여섯 시에 퇴근해서 일곱 시까지 집에 도착해야 돼.
<laughs> 나 지금 개웃긴 게 니아 채팅방에서 군대야? <laughs>
군대야. <laughs> 충성!
네.
이건 그냥 내가 하는 말에 대답을 하면 돼요. 우울해서 비싼 돈 주고 머리 바꿔봤어. 어때?
와, 나 방금 딱 든 생각 얼마 줬는데? <laughs>
근데 어 나도 좀 궁금하긴 해. 나 F긴 한데 어 이 꾸 말투가 좀 얼마인지 좀 궁금증을 유발하긴 하네.
어. 어. 아, 그래? 내 말투?
말투가?
어 말투가 꾸 말투가 약간 아니 고로시가 아니라 이게 말투가 그거 있잖아.
아, 왜 내 말투 고로시해! 어.
아니 나 우울해서 이런 말투가 아니라 나 최근에 머리 했는데 약간 살짝 어 약간 좀 머리가 약간 잘 됐다는 이런 느낌? 약간 살짝 이런 쪽으로 가지고 어 좀 좋게 한 건가?
아니, 말하는 사람의 심리 분석하지 마시고요.
약간 아니 살짝 안 아니 살짝 진짜 비싼 돈 주고
죄송한데. 아, 그런 생각 진짜 일절 없는데 왜 자꾸 혼자 무슨, 아니, 이래서 N들은 엥 땡 진짜 왜 혼자 막, 아니.
아니 살짝 비싼 돈 주고
꽉!
또 질문해볼게요.
다음.
이것도 티에프예요. 넌 아는 것도 없으면서 왜 아는 척해?
와 개빡치네.
뭐?
<laughs>
네가 나에 대해 뭘 알아? 어?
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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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는요?
미안.
에?
<laughs> 뭐라고?
아는 거 없는데 아는 척한 거 미안한데 나는?
어?
뭐라고?
에?
어? 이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고?
네가 왜 미안해?
그러니까 좀 실례지 않나.
이게 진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고?
네가 왜 미안해?
어, 나 그 듣자마자 어, 좀 미안하네 이 생각했는데 내가 진짜 아는 게
미안해 하지 마!
진짜?
없어.
이거 그냥 대놓고 매기려고 하는 말이잖아.
이거 고로시잖아!
어?
이게 살짝 그거 같다. T의 예상 답변이 뭐냐면 내가 어떤 부분이 아는 게 없어. 어.
나는 이미 마음속에서 쟤는 내가 알고 있는데 모른다고 판단하고 나한테 저렇게 고로시하는 거다라는 게 이미 내 머리에 입력이 된 거야.
그치? 이미 기분 나빠.
어, 그러니까 아,
어, 이미 기분이 나쁜 거야.
어.
내가 지금 네 개의 채팅방을 다 보면서 느끼고 있는 게
어.
아니 무슨 씨 에이아이세요?
거의 프로파일러,
<laughs> 아니 뭐 뭐
아니
프로파일러.
아니 뭐 통신 직업 하시냐고요. 무슨 정보과세요?
아 너무 웃긴 게 <laughs> 아 너무 웃긴 게 T들은 다 지금 또 말을 공감하면서 어, 어 나도 그런데 이러면서 이러고 있고 F 어 F인 사람들은 초면에 죄송한데 천사인지 호구인지 모르겠다.
어, 나 티 맞네 막 이러면서. 어, 맞아.
<laughs>
<laughs> 너 우리 채팅방에서 순아님 눈 네 개인가요?
그러니까 리본에 눈 하나씩 더 달렸냐고.
<laughs> 목이 너무 아파 라고 말하면 뭐라고 말하나요?
그냥 목이 너무 아파가 끝이야?
목이 너무 아파.
어, 아 목이 너무 아파.
왜 오늘 뭐 말 많이 할 일 있었어?
어, 그러니까 왜 목, 뭐 노래를 많이 불렀나?
나는 성대목인지 그 뒷목인지 물어볼
괜찮아? 어, 그니까 그 그거
<laughs> 야, 야, 있어 그거. 목 어디? 감기?
무슨
아니면 뼈? <laughs>
무슨 목인데?
나는 이게 전공이라 내가 노래를 가르치다 보니까 이게 누가 갑자기 목이 아프다 그러면은 약간 직업병이 좀 도져가지고 그 밑에 찐 T 대답 나왔는데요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아프면 약을 먹어야지 나왔는데요.
병원에 가야지.
나는 예전에 그 만화 보고서 엄청 심도 깊은 고민을 한 적이 있는데 아, 이, 일억 년이 지나왔는데 대신에 실제 시간은 진짜 찰나의 시간이 지나고 돈을 진짜 개 많이 주는 거야.
아,
지금 뚜랑아 너 개소리라고
돌아오는 거네?
어, 그치, 그치.
생각하지?
맞아.
나도.
<laughs>
나 이 얘기 왜 하고 있나 모르겠어 진짜. 아니 왜 쓸데없이 진지한데?
아니 이게 웹툰이 있어, 웹툰. 툰 내용이야. 이게 웹툰 내용인데 실제로 그
어.
어.
웹툰에서 이 내용으로 전개가 되고 그 일억 년의 시간 동안 이, 이 사람이 결국 현자가 돼가지고 막, 막 자기 정신세계를 깨우치고 막 그러고 나서 일억 년이 지난 순간 기억을 다 잃으니까 갑자기 현실로 딱 돌아와서 어? 뭐야 별거 없네. 저 한 번 더 할래요 이러면서 다시 그 일억 년을 겪는 이런 내용으로 그 웹툰이 끝난단 말이야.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토론을 막 이렇게 하는데 어 나는 못 누르겠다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사람들 토론 엄청 하거든.
어.
거기 다 엔들인가 봐.
아니 현실에서 어차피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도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 진지해지는 거지?
맞아.
이러면서 왜 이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
아, 쟁 웃겨.
나 그래서 다음 질문 찾아보고 있었다니까 뒤에 <laughs> 흘리면서.
다음 질문 뭐죠? 그래서?
<laughs> 비행기 타기 전에 드는 생각. 자, S들부터 말씀합시다.
비행기 좌석에.
아무 생각이 없는데.
어 뭐 이제 그런 생각하겠죠. 비행기가 갑자기 <laughs> 낙하산은 어떻게
비행기 멈춰!
그지?
돼야 되나?
낙하산은 어디 있지?
안 펴지면 안 펴지면 어, 실제로 낙하산을 내가 이제 막 그 받아가지고 내려가는데 이거 안 펴지면 어떡하고 거기까지 생각 그러면서 막 이제 아 영상 편지 이거 남길 때 막 엄마
산소호흡기는 어디를 눌러야 나오는 거지? 어. 어, 어,
아!
아빠 막 이런 거 얘기하고 막 그런 것까지 막 생각하면서 막
어. 내 부고 소식은 어디까지 갈 건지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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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그런 생각까지 막.
아니 무슨 국어 소식.
자, 이제 꾸언니 약 시간.
저는 우리 남편은요 저같이 지랄 맞은 애랑 같이 잘 살아줘요.
와, 최고다.
그쵸? <laughs> 좋아.
그런 남편을 가지다니.
<laughs>
아,
아, 마지막 뚜랑이.
뚜랑이는요?
아, 제 남편은요.
네.
<clears throat> 요리를 잘하고요.
커요.
크다고요?
크다고요.
마음이, 어, 마음이 크시구나.
마음이, 마음이, 아, 어, 마음이.
와, 어마어마하다.
아, 얼마나 크길래.
원래 다 크잖아. 남편들 다 큰 거 아니었어?
아까 들어보니까 우리 남편이 제일 크더라고.
그래, 그렇게 자기 남편이 원래 다 큰 거잖아. 어,
아, 그럼, 그럼, 그럼.
그치.
공감하잖아, 공감하잖아.
그럼, 그럼, 그럼,
어,
크네.
그럼.
그래,
그럼,
대박이네.
공감하잖아.
그럼, 그럼. 야나미가 최고 크지, 그럼.
어. 아, 무슨 소리야.
아, 근데 우리 남편은 진짜 크긴 해.
우리 꼬남이가 제일 큰데.
어. 우리 남편은 크긴 해. 맞아.
진지한 말투로 말하지 말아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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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공개.
<laughs> 다음은 또 회의를 해가지고 저희가 공지를 또 미리 하는 걸로 할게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.
네, 좋습니다.
아, 너무
좋아요.
우와.
재밌었다.
다들 진짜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.
다들 고생 많았어요.
네.